치즈 사왔다.
오.
오.
오. 오. 존나 박력 있게 해봐. 막. 치킨 가라아게.
양배추 위에
양배추 위에.
치킨 가라아게 떡 묻었네.
그리고 와, 이 빨간 빨간 거 뭐야? 역시 요리 잘해 최수영.
별거 아니야. 그냥 재료 넣고.
빨리 먹자.
어, 그냥 넣자.
아 진짜 십 분이면 온다더니.
계란도 계란도. 맥주 맥주 맥주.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강산이 연애를 축하합니다. 빠라빠라빠.
우리 타고 형제 할래?
이 흙먼지 시험기인데. 흙먼지 시험기.
귀여워. 어, 게이 커플. 귀엽죠? 어? 살짝 멋있다 근데.
괜찮은데?
그치?
어.
더 차이.
<laughs>
음, 미안해.
어.
있어 보인다.
어. 오. 이거 뭐야? 시험 기간 브이로그. 야, 뭘 왜 이렇게 이렇게 해요? 아, 왜 그래? 정찬, 봐봐, 한번 보여줘, 한번 보여줘.
근데 이거 호영이 형 양말이야.
아, 아니 그렇게 바닥에 구멍 난 걸 신어가지고 슬리퍼를.
등등등등등 등등등등등 등등등등등등등등 등등등등등등 등등등등등.
저희는 축구를 보러 왔습니다.
야 아니 야, 프렌즈 같아 프렌즈.
프렌즈 뭐, 친구?
응.
오! 아까워. 아.
간다 간다 간다. 그게 가 가 가 마라 가 마라.
웃으면 안 돼.
여기라고. 웃지마 웃지마.
뭔데?
서현 서현 보여줘 보여줘.
치지 마. 내려.
새해 복 많이 받아. 내년에도 술 많이 먹자.
<laughs>
두, 루.
너 이거 물이야. 감정.
아, 니들은 좀 그래.
너의 눈동자에.
아 씨발 내가 할 건데. 아 씨발.
야, 편집 편집 편집. 현재 현재 현재. 콸콸콸 콸콸콸 흥제 목구멍에 콸콸콸.
당신의 눈동자에.
아, 조카 명준아.
아 근데 강산아, 술은 원래 깡으로 먹는 거야. 그냥 먹다 보면 그냥 계속 먹어.
나한테 이렇게 먹이지 마. 힘들어.
와, 발냄새 좆되는 거.
좋다.
맨날 이렇게 제기만 차는 아이들.
이게 그 유명한 제설 축구입니까 혹시?
아, 오랜만에 하네 이 군대 축구 제설하고.
제설 개판입니다.
애들이 요즘에 선진병영이라 개 빠졌어.
아, 이번에 핸드폰만 보더니.
예, 모자, 모자이크 추, 처리해준다.
어. 아니 솔직히.
잠깐만 잠깐만 모자이크. 어, 됐어.
아니 솔직히 군대가 군대다워야지. 어? 방구석에 쳐 앉아서 핸드폰이나 하고 있고 요 요 요 거리고 있고 밥 뭐 먹습니까?
미필 미필 한마디 해.
아, 저 군대 내에서 핸드폰 쓰는 거 용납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
너 가 쓰지 마라. 너 휴대폰 들고 가지 마.
저 왜 예외.
진짜 남자답게 보여.
아! 왜 둘이야?
아, 됐다. 아, 그냥 남자답다.
와, 옆에 때.
야, 누구 남았어? <laughs> 최수영 남았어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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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슬슬 슬슬 슬슬. 아씨!
<laughs> 야, 떠유!
야, 너 똥 나오는 영상 있어?
아니, 찍었지? 네가 그때 찍은 거 같더라고.
훨씬 전부터 찍고 있었는데 일부러 들킨 거야.
내가 이거.
姐，姐，你是话里有话呀，姐。
告诉我，西安去你不要去西安是啥意思？
你会一个人也可以。